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무슨 뜻이에요?
할로윈? 할로윈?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그렇지, 그렇지. 응. 자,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Happy Halloween!
음. 万圣节
万圣节快乐！
快乐. 快乐 무슨 뜻이에요?
어, 축하? 축하?
즐거운, 즐겁다. 어, happy, happy 뜻이야, happy. 어, 万圣节, 万圣는 할로윈 day 하면은 day 하면은 节라고 하는 거야.
뭐요?
节万 그래서 万圣节快乐. 응, 응. 어, 얘들아. 완전 멋진데? 흰색 마녀, 검은색 마녀, 주황색 마녀. <laughs> 마녀, 마녀 얘들아, 마녀. 마녀 중국말로
몰라.
巫女. 어, 巫女 해봐. 巫女. 巫女. 응. 자, 그 할로윈데이 중국말로 그거 万圣节 해봐.
그 뭐였더라?
万圣节.万圣节. 재영아, 万圣节.
와!
<laughs>
와, 난이 안 보여. 이거 왜 안 보여?
우리 집에 마녀, 우리 집에 마녀 세 마리, 마녀 세 마리, 마녀 세 마리.
사람들이
오늘 여기 할로윈데이 여기 행사하고 있어요. 여기 놀러 왔죠. 여러 가지 뭘, 뭘 여기 행사하고 있네. 근데 애기들이 저희 딸하고 아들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어우, 정신없어요. 어우, 정신없어.
우리는 안 되나 봐.
어우, 정신없어. 아, 정신없어. 진짜 정신없어. 얘들아, 그냥 너희들 잊어버려. 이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너희들, 너희들 잊어버려. 엄마 잘 따라와.
할머니가 이거 하고 싶다는데?
아, 안 돼.
여기 끝이야? 여기 끝인 것 같은데? 여기 끝이야. 그지? 没有了，没有了， 없어, 없어, 没有了, 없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제일 호박 같지?
그치? 여기
엄마, 재영이 완전 호박 같아.
호박, <laughs> 호박, 호박 같아? 호박, 자, <laughs> 호박 같아.
어, 완전 호박 같아.
호박은 중국말로 뭐예요? 호박. 南瓜라고 하는 건 南瓜.
아니, 난과.
그 얘기해요, 얘기해. 재영아, 你是南瓜. <laughs> 재영아, 你是南瓜. 너는 호박이다.
바나나는 검, 검, 검을
자, 자, 자. 이제 다른 친구들, 다른 친구들도 입고 싶어서. 볼까? 옷을 다 벗고 다른 친구들도 입고 싶어서. 다 했어?
받아주세요.
다 했어. 재영아, 재영아, 누나 도와주세요 해.
엄마 도와주세요.
姐姐帮帮我 해봐. 姐姐帮帮我.
예지 빵빵 와.
음.
엄마 지금 또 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이거, 그거, 할로윈데이 그, 이거 풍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할로윈데이. 호박, 호박 모양 그 풍선.
무서워. 엄마 이거 해골이야, 해골.
무서워? 해골?
이거 해골 아니야. 나 얘는? 유령.
유령.
이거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저 고양이 저번에 우리 뭐라고 했지?
어, 엄마.
그렇지. 자, 마 아까 유령, 유령, 유령. 유령은 중국말로 유령.
여왜? 유령.
해봐, 유령.
유령.
이거, 이거. 유령, 유령.
나 유령. 해골을 뭐라고?
해골, 해골 중국말로 하면은骷髅.
풀어.
어,骷髅.
어.
骷髅.
풀어.
갑, 갑시다, 갑시다. 여기도 커피숍 있는데? 여기도 커피숍 있어요. Wow, wow, wow. 이거 사진 찍자, 얘들아. 이거 사진, 여기. 이거, 이거. 하잉. 이게 뭐야?
이거 안에 베개 있어.
어, 뒤에 누가 움직여. <laughs>